십팔 개월 베이비 김열매입니다. 오, 예. 제법이지? 여보가 춤 춰줘. 너무 좋아해.
응?
춤을 춰.
빠빠바바 빠빠바 빠빠바 해봐.
따따. 와. 다 했어요. 열매 내려올까? 열매 다 쳤습니다. 오, 아직 안 끝났구나. 정말 잘 치네. 아빠가 있는 게 좋아?
아빠 여기 있어.
아빠 계신데, 계신데.
여기 있어, 아빠 해.
응. 아빠 안 가신대. 해봐. 응. 아빠가 기타 쳐주신대. 어, 둘, 셋도 잘하네. 열매야, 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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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 불러요? 와. 그만 칠 거예요? 어, 와. 왜요? 내려올 거예요? 와, 채를 양손에 다 줬어. 아니, 한 손에다가 두 개를 다 줬어. 대단하십니다. 아, 이뻐라. 머리도 많이 자랐네, 우리 애기. 이모가 사주신 바지 입고 열심히 치고 있어요. 드러머가 될 건가 봐요. 십팔 개월 됐습니다. 와, 왜, 왜? 엄마 노래 부를까? 하나, 둘, 셋, 넷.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열매가 반주 좀 해줘. 엄마 노래 부를게. 하나. 죽음 이기시고 무덤에서 일어나 살아계신 주님 영원히 계시네. 왜요? 내려올까, 열매? 빼줄까?
엄마 내려, 내려오게 해주세요. 그래, 그럼.
자, 두, 둘, 찌, 자, 두, 아, 아,
와. 괜히 한번 그래 봤대요. 애기인 척하고 싶어서요. 내려올까? 열매 내려올까? 먹으면 안 돼. 열매 지지야. 어, 먹으면 안 돼, 열매야. 먹는 거 아니야. 응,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치는 거야. 해봐.
찌, 찌,
안녕하세요. 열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구 잘하네. 인사도 잘하네. 이제 그만 칠 거야? 내려올까, 열매?
어찌, 자,
오늘은 오래 치네, 열매가. 내려줄게요. 칠월 십육일 이천십오 년 금요 철야 예배 전입니다. 빠빠이, 열매야 빠빠이. 사랑해요. 예쁜 짓. 하, 뽀뽀. 어휴. 그 다음에 안녕히 계세요. 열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는 안 할 거야? 빠빠이.
야, 주주야, 너지자,
어, 그랬구나. 왜 그렇게 말을 잘해, 우리 애기는? 아, 예뻐라. 아, 예뻐라. 너무 예뻐서 큰일이야. 여보, 오늘은 안 내려오고 오래 친다. 음.
아, 아, 치즈, 치즈, 치즈야,
그만할 거예요? 내려줘요? 네, 네, 내려드리, 내려주세요 해야지. 예.